네, 이제 많은 분들이 오신 것 같은데요. 그럼 본격적으로 콘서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제1회 청라시낭송문학회 콘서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사회자이자 아나운서 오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마지막 무대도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음.
이 마지막 무대는요, 문병란 시인의 인연 서설을 박순영 낭송가님께서 낭송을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연서설 문병란. 꽃이 꽃을 향하여 피어나듯이 사람과 사람이 서로 사랑하는 것은 그렇게 묵묵히 서로를 바라보는 일이다. 물을 찾는 뿌리를 안으로 감춘 채 원망과 그리움을 불길로 건네며 너는 나의 해달픈 꽃이 되고 나는 너의 서러운 꽃이 된다. 사랑은 저만치 피어있는 한 송이 풀꽃, 이 애틋한 몸짓, 서로의 빛깔과 냄새를 나누어 가지며 사랑은 가진 것 하나씩 잃어가는 일이다. 각기 다른 인연의 한 끝에 서서 눈물에 젖은 정한 눈빛 하늘거리며 바람결에도 곱게 무늬지는 가슴, 사랑은 서로의 눈물 속에 젖어가는 일이다. 오가는 인생길에 햇뜻이 피어났듯 너와 나의 애달픈 연분도 가시덩불 찔레꽃으로 어우러지고 다하지 못한 그리움, 사랑은 하나가 되려나. 마침내 부서진 가슴 핏빛 노을로 타오르다니 이 밤도 파도는 밀려와 잠 못 드는 바닷가에 모래알로 부서지고 사랑은 서로의 가슴에 가서 고이 죽어가는 일이다.